계속해서 봅시다. 자, 그래서는 현재로 쑥 가다가 뭐 돈이 없네. 살 수 있을 건데 저 차를 좀 더 돈이 있으면 그러면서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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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석이 됐어요. 이걸 갖다가 멈 할 수도 있다. 왜 가정의 상황으로 해석하냐 라고 했을 때 그 근거가 전체 시제에 어긋나는 과거 동사를 쓴다. 현재로 가다가 뜬금없이 여동사들이 나온다. 이렇게. 그 다음에 과거 동사를 쓰지만 과거 부사는 없다. 과거 언제로 갔는지 말해주지 않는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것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를 표현하는 가정법이다. 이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혹시 이것만으로도 부족할까 싶어서 가정의 상황임을 표현하는 것이 부족하다면 다시 말하지만 확실한 방법이 있어요. 이것만으로는 확실히 저것이 가정법이야 라고 딴지를, 가정법이 아니야 라고 딴지를 걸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도움이 되는 표현이 있어요. 자, 가정 상황임을 명백히 하기 위해 도움이 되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한다 이거예요. 자, 전체 시제가 현재라 칩시다. 네, 전체 시제가 현재예요. 그리고 가정 상황이 이거죠. 이거 상황이야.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것이 정말 가정법이야 라고 말해주기 위해서 쓸 수 있는 방법이 첫째, if. 여러분이 가장 많이 보는 거예요. if에다가 과거 동사 써가지고 여기다 갖다 붙이는 거예요. 접속사죠, 이게 if가. 그래서 if를 쓰는 건 뭐냐면 이것을 결과라고 한다면 if를 쓰는 건 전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차를 살 수 있을 건데, 있을 텐데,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으면 약간 더 많은 돈을, 이게 제일 많이 쓰는 거고, 이것도 어차피 뭐예요? 이 had를 쓴 것도 가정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과거를 쓰는 거예요. 여기서도 과거 썼잖아요. 가정 상황에서 현재지만 과거 모양. 이것도 현재니까 과거 모양 이렇게 써줘야 돼요. 여러분 if를 가정으로 알고 있는데 이것은 가정을 돕기 위한, 가정 상황임을 명백하기 위한 도움 표현일 뿐이지 뭐 이거 없이도 사실은 가정법이 됩니다. 저쪽 나중에 보면 알 거예요. 그냥 이게 가장 많이 쓰이고 표현하기 편하니까 이렇게 하는 것일 뿐이에요. 또 하나 wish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아, wish I could buy. 해석은 뭐 하면 좋을 텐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저 차 살 수 있으면 좋을 텐데. wish 다음엔요 항상 가정법이 나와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표현이 아니에요. 예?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사는 거잖아요. 근데 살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죠. 빈도는 굉장히 낮아요. 사용 빈도는. 가끔 또 as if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as if는 사실은 가정법보다는 직설법에 더 많이 쓰는데 여기선 가정법에 쓰는 걸로 할게요. 나는 말했어. 마치 내가 살 수 있는 것처럼. 실제 사요 못 사요? 내가 나를 알지. 내가 거짓말하고 있다라는 거. 그죠? 살 수도 있는 것처럼 말을 했다. 못 사는데 살 수 있는 것처럼 뭐뭐 하는 것처럼 얘기했다. 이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 이것도 빈도는 낮아요. 가정법으로 쓰이는 거는.
자, 여기다가 기타 봅시다. 여러분이 질문을 할 거예요. 시제 불일치에 대해서. 왜 가정법 시제는 전체 시제와 일치하지 않습니까? 왜 현재로 가다가 뜬금없이 일단 과거를 써가지고 사람 헷갈리게 만들어요? 다른 표현을 사용할 수 없지 않나요? 했는데 나 의문을 갖지 마세요. 나도 몰라 그거. 그냥 수천 년 동안 쓰던 것을 몇백 년 전에 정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정리한 사람, 영국 사람도 자기도 몰라. 그냥 인간들이 그렇게 쓰고 있더래. 그래서 정리한 것 뿐이에요. 어? 그렇다고 해서 굉장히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 최소한 이거 주니까 현재 속에서 이거 나오게 되면 가정법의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질문하지 마세요. 이런 거. 왜 가정법 시제인데 가정법 시제는 현재랑 반대되게 뭐 과거 시제 쓰고 있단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 자체를 하지 말고 인정을 하세요. 자, 그런 다음에 가정과 조건을 봅시다. 사건 시작 현재란 전제하에, 자, if he comes earlier, 만약 그가 온다면 조금 더 일찍 오면 우리는 즉시 출발할 수 있어. 이거요. 이거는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 거예요. 밑에 거는 가정법이죠. 그가 좀 더 일찍 오면 우리는 출발할 수 있을 텐데 즉시, 이거는 사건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가정하고 이거 조건이죠. 조건하고 가정하고는 또 모양만 똑같, 그 if를 똑같이 쓴다는 거, 또 하나 뭔 말하면 이렇게 해석된다는 거 외에는 완전히 다른 애예요. 완전히 다른 애. 같은 이름과 같은 얼굴을 가졌지만 성격 자체가 완전히 다른 애이기 때문에 비교 자체를 하지 마세요. 그냥 가정은 가정, 조건은 조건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여기 보면 가정법 여기까지 왔는데 진짜 가정법을 안 해줬거든요. 그거는 따로 마련이 돼 있어요. 가정법 조동사라고 해서 여기 가보면 정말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요건 08번 강의를 가서 보시면 될 거고, 또 하나 would는 가정법 조동사인데 그 외에도 의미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건 47번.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는데 must have to와 같이 비교를 해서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봐야 돼요. 그거는 19번 강의를 참고하세요.